다니엘 774 예심찾기 2023년 7월 25일. 하나님, 맘모톰 시술하고 난 뒤에 처음으로 목욕을 하였습니다. 너무나 기분이 좋았습니다. 홍여나 또 시술한 부위에 물이 들어갈까봐 견디다 견디다 4일 만에 목욕을 하였습니다. 하나님, 내 몸에 있는 더러운 것을 씻겨내는 이 상쾌함, 이 기쁨 이루 말할 수가 없었습니다. 그리고 상처도 많이 아물었습니다. 하나님, 하나님의 은혜로 또 속히 회복해 하시고 상처도 많이 표가 나지 않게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. 그리고 아팠던 어깨도 하나님 오늘 완전히 나았습니다. 그리고 무릎도 조금씩 조금씩 나아가고 있습니다. 하나님 감사합니다. 하나님의 은혜로 제 모든 영육이 깨끗해지고 있음을 느끼게 됩니다. 하나님 감사합니다. 제 속에 있는 더러운 것들 온전히 다 빼낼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인도하여 주십시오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